오늘 또 거룩한 주일 새벽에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함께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 뒤를 따라가는 장면이 말씀에 나옵니다. 다 도망갑니다. 다 도망가고 베드로와 요한만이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다 도망가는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따라갔을까? 왜 베드로만큼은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기 원했을까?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팔 절에서는 베드로가 왜 예수님을 따라갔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제자라서, 그래도 내가 명색이 수제자인데 예수님 따라가야지. 지금까지 예수님과 내가 함께한 의리가 있는데 다 도망가도 난 도망가지 않겠어. 이런 이유가 아니었어요. 마태복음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말을 보려고, 그 결과가 어찌 되는 것이 궁금해서. 또 다른 얘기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 것을 보고 내 삶이 어떻게 방향을 정해야겠다, 궁금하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찌되었던 베드로가 엄청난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그 자리에 내가 있겠다라는 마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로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그렇게 이상한 것도 아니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가 엄청난 순교의 마음으로 갔던 것이 아니라 결말이 궁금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될까 궁금했습니다. 그 두려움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오늘 말씀을 보셨던 것처럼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한 여종이 나오죠. 한 여종이 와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베드로가 화들짝 놀라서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또 다른 누군가 와서 그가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나는 아니다 라고 또 부인합니다. 세 번째, 오십구 절에서 한 시간쯤 있다가 한 사람이 장담을 합니다. 내가 손에 장을 지지겠으니 저가 그와 함께 있었던 제자다. 갈릴리 사람이다. 그의 억양이 갈릴리 사람이 맞다. 그의 말투를 돌아보니 어, 갈릴리 사람이 맞는 것 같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대전 왔을 때 택시를 타고 송촌장로교회로 가주세요 했더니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기 밑에서 오셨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 말투가 남아있나 봐요. 여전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베드로도 갈릴리 사람, 그 바닷가의 억양이 남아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그가 예수와 함께 있었던 그 사람이 맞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무엇이라고 얘기하나요? 또 예수님을 부인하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마, 마태나 마가를 보면 베드로가 장소를 옮겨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뜰 안에 있다가 좀 더 안쪽으로 가서 예수님을 가까이 가려고 하는 모습이 있다면 오늘 누가복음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시간만 지납니다. 그리고 누군가 다시 와서 베드로가 너가 그 사람이다. 또 잠깐 시간이 지난 뒤에 또 그 자리에 와서 네가 그 사람이 맞다 라는 얘기로 장면이 아닌 시간만 변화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가 왜 이렇게 더 강한 어조로 장소가 바뀌면서 예수님을 저주했다가 아니라 베드로가 그냥 그 자리에 있고 계속 동일하게 다른 사람이 바뀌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을 부인한 것은 목숨의 위협을 받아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스스로 두려워해서 그가 엄청난 압박을 받거나 누군가 그를 죽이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장소에서 사람들이 바뀌면서 저가 그 사람이 아닌가? 당신이 그 사람이 아닙니까? 너 목소리 들어보니까 그 사람이 맞는 것 같은데? 라는 얘기 가운데 베드로가 스스로 두려워해서 칼을 들이대고 창을 들이댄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작은 요정의 얘기만 듣고도 두려워하며 내가 그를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앞서 우리가 본 것처럼 베드로는 예수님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또 제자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말을 보려고, 예수의 마지막이 궁금해서, 그리고 나아가서 그와 지금까지 함께했던 내 인생이 어떻게 될까 고민되어서 그 자리에 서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베드로의 모습을 처음 보았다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베드로 겁쟁이다. 세상에 저런 겁쟁이가 없다. 어떻게 저렇게 작은 요정 앞에서 두려워 떨며 그것도 한 번도 아닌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할 수 있는가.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보면요, 베드로는 겁쟁이는 아닙니다. 그가 지금까지 보아왔던 삶의 모습을 보면 그는 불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었고 굉장히 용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아멘. 이 한 사람이 누군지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가 베드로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칼과 몽치를 들고 예수를 잡으러 온 그들을 향해 주여, 우리가 칼을 빼들고 저들과 싸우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는 동시에 옆을 보니 베드로가 뭘 하고 있어요? 이미 칼을 꺼내 들고 귀를 싹둑 잘랐어요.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보통 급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세요? 베드로야, 참아라 라고 얘기하죠. 예수님이 말릴 정도로 그는 불같은 성정에 용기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왔을 거고요. 칼을 꺼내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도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용기를 내었고 불같은 성정 그대로의 행동을 하며 그 종의 귀를 잘랐습니다. 근데 그 용감했던 군사들이 오고 칼을 들고 몽치를 들고 온 사람들을 보면서도 두려움에 떨지 않았던 베드로가 오늘 지금 불과 몇 시간 후에 작은 여종, 계집종의 말 한마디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너무 두려워 떨고 있어요. 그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베드로는 왜 그 전에, 몇 시간 전에는 그렇게 용감했던 베드로가 몇 시간 후에는 그렇게 두려움에 떨며 작은 여종 앞에서 자기 할 말도 하지 못하고 자기 정체도 드러내지 못하고 나는 아니다, 나는 모른다, 나는 저와 상관이 없는 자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갈릴리 억양이다 라는 얘기를 듣고 베드로가 말투까지 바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에요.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 거기 있는 사람 아닙니다. 제 말투를 잘 들어보세요. 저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용감했던 베드로가, 그 씩씩했던 베드로가, 그 수많은 칼과 창 앞에서도 두려움에 떨지 않았던 베드로가 지금은 왜 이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을까? 불과 몇 시간 전과 지금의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한 분이 그 옆에 안 계십니다. 몇 시간 전에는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그 마음에 용기가 있었어요. 주님이 하시겠지. 주님이 해결해 주시겠지. 주님이 이 모든 상황을 물리쳐 주시겠지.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인데 베드로가 든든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체 없이 묻기 전에, 제자들처럼 생각하기 전에 그는 행동으로 먼저 나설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주님이 안 계십니다. 자기가 그렇게 믿고 의지했던 그 예수님께서 초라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십니다.
지금은 베드로가 혼자 그곳에 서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죠. 아무도 자신을 지켜주지 못할 것 같으니 이제 베드로가 인간의 본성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지금까지 씩씩했고 용감했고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았던 그 베드로, 우리로 치면은 어떻게 보면 분노 조절 장애 같은 그 베드로가 작은 여종 앞에서 초라히 떨면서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아닙니다 라는 부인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이 안 계신다면 우리에게 무엇이 남을까요? 내가 의지하던 그것들은 더 이상 나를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우리 건강을 자랑하시던 분들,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들면 건강이 영원히 내 것이 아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돈을 많이 있다고 자랑하시는 분들, 사업이 실패하면 그 수많은 돈들이 한순간에 날아가는 경험을 또한 하게 될 겁니다. 내가 의지했던 사람들이 나를 배신하는 경험도 있을 겁니다. 그 모든 상황 앞에서 이전에는 몰랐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그분이 더 이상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면 오늘 우리는 베드로보다 더할지도 모릅니다. 베드로보다 훨씬 더 많은 부인과 부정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그분을 모릅니다. 나는 그분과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칼과 창을 들이대지 않아도 작은 이야기 하나 때문에, 그것이 우리가 여실히 경험되어진 게 어떻게 보면 코로나십구라는 바이러스겠죠. 그 바이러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얘기를 하지 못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작은 요정 앞에서, 사람들의 시선 앞에서 우리는 주저앉고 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떨어지면 세상 다 할 수 없는 겁쟁이가 됩니다. 세상에 그렇게 비참할 수 없는 겁쟁이가 됩니다. 그리고 오늘 베드로처럼 이야기할 겁니다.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관계없습니다. 저는 저 사람과 아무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예수님을 부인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구경꾼, 베드로는 지금 구경꾼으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십자가에 계신 예수님이 어떻게 되실까? 결말을 보러 간 겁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 아니시니까, 그래서 작은 말투, 작은 바람 하나에도 흔들릴 수밖에 없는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고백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불과 몇 시간 전까지 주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용기가 있었습니다. 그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두려움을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용기를 객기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사실 베드로는 잘 몰랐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이 무엇을 하실 건지, 그분이 지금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몰랐습니다. 몰라서 무대뽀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 물리쳐 주겠지? 내가 칼로 귀를 자르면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으로 이들을 다 없애주겠지라는 용기, 객기가 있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과 함께 있음으로 두려움이 없었지만 사실은 이 용기는 잘못된 용기였습니다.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해서 우리가 막연한 용기, 어떻게 주님이 해주시겠지, 주님이 해결해 주시겠지, 주님이 고쳐주시겠지, 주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낫게 해주시겠지, 그 막연한 용기. 근데 그 한편에 깊은 곳에 뭐가 있어요? 두려움이 있죠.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기에 베드로가 귀를 자르면서도 걱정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을 진짜 알고 나서 그 삶 가운데 참된 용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베드로의 언어가 바뀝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요, 앉은뱅이가 나옵니다. 구걸하고 있어요. 성전 미문에 앉아. 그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렇게 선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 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베드로가 그 이전에는 무엇을 고민하는 사람이었나요? 고기가 잡히지 않음을 고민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무엇을 먹고 살아야 되나 고민하는 베드로였습니다. 다시 고기 잡으러 나가는 베드로였고, 다시 그곳에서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먹고 살 수 있겠구나 고민하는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은과 금이 없는 것이 더 이상 베드로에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이 앉은뱅이를 고쳤을 때 사람들이 그곳에 모였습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베드로를 잡아갑니다. 두려움 때문에. 저가 무슨 얘기를 하냐? 옥에 가둔 그 베드로를 더 이상 두렵게 하지 못합니다. 이전에는 두려워했어요. 사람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시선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그곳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합니다. 옥에 갇힌 베드로가 그 높은 자들을 향해서 다시금 예수를 믿으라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더 이상 예수님을 증거하지 말아라고 협박하는 그들 앞에서 내가 어찌하여 예수를 증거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로 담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죽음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라고 전승에서 내려옵니다. 죽음조차도 더 이상은 베드로를 두렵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했던 베드로는 객기 어린 용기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멀리 떠나 구경꾼으로 있던 베드로는 세상에 다시 없을 작은 요정 앞에서 초라하게 두렵게 떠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지금 그와 함께 계시지 않지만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베드로의 심령 안에 있을 때 어떤 누구도 그를 두렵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신앙은 더 성숙했고 그의 삶의 고백과 언어는 변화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말씀을 여쭙고 싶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합니까? 무엇이 우리의 삶을 낙심하게 합니까? 내가 왜 그 두려움에 집어삼켜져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오늘 베드로의 말씀을 이해한다면, 내가 두려워하고 있다면, 내가 이 세상에 무서워 피하고 있다면, 세상 앞에서 예수를 부인하는, 내가 예수 믿는 것이 혹시나 들킬까 봐 두려워하고 있다면 우리는 스스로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그분과 멀어져 있구나. 내가 예수님을 마음에 품지 못했구나. 저기 멀리 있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내가 베드로와 같이 구경꾼으로 서 있었구나. 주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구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가 있는 자가 어떻게 두려움을 이기는지, 세상이 모두 다 덤빈다 할지라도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더 이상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상황이 어찌할 수 없는 담대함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이번 사십 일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으로 시작하셨을지라도 육체의 피곤함, 내 삶의 어려움, 내 삶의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오셨을, 나오셨을지라도 사십 일이 끝난 뒤에 그 안에 담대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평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놀라운 고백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기쁨으로 승리하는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